이런 게 있어. 이거 뭐야? 어? 아! 어저께까지는 이게 나오면 저는 프레이야를 줬습니다. 미스트를 주거나. 하지만 오늘부로 생각이 바뀌었어요. 다시 연희야 사랑해. 너한테 줄게. 그동안 미안했다. 연희 누나 일주일간 미안했어. 누나를 너무 등한시했는데 내가 육십 강도 못 찍어주고 미안해. 오늘부터 다시 저런 거 줄게. 어, 미안해. <laughs> 연희 누나 미안해. 네, 축복 아닌 것 같아요. 아, 축복 주눈이 더 그냥 딜로 가는 게 맞아요.
굿나잇 키스를 해줄게.
억광을 가든지, 예,
굿나잇 키스를 해줄게.
아예 공격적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내가 나설 때인가?
제가 볼 때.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앞줄에서 쓸 거면, 예, 광기 억압이 저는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은 들어요.
굿나잇 키스를 해줄게.
사실상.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광기 억압이 지금 쥬다스 잡기에는 가장 좋지 않나. 예.
영웅으로 딱이군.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 남기는 못 잡을걸.
그냥 쏙쏙 포지션 줬는데, 어, 때에 따라서는 그냥 방바, 방무 주고 그냥 딜러로 써도 될 것 같은데, 딜러로 쓰기에는 뭐라고 할까?
꽃 속에서 내 잠을
그,
내가 나설 때인가?
딜러로 쓰기에는 약간 생존력 문제 때문에 딜러보다는 저는 저렇게 선타용 영웅으로 쓰는 게 훨씬 더 어울린 것 같아요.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예, 초반 저렇게 초반에 힘을 쓸 수 있는 선타용 영웅으로 쓰는 게 가장 맞지 않나. 예. 삼호보 쥬다스? 어, 있지. 삼호b 있지. 아, 그 삼호은 박훈 형님 그때 뽑기 하던 거는 그 부계정, 이거는 본계정이고.
굿나잇 키스를 해줄게.
예. 좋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좀 어울려. 형 삼호도 못 먹었는데.
굿나잇 키스를 해줄게. 굿나잇 키스를 해줄게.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나 삼호도 못 먹었는데. 자, 반격치고요.
굿나잇 키스를 해줄게. 녀석에게.
이게 억광이었으면 와, 많이 달았을 거야 상대가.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아, 녹방 잘 보고 있어요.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약화 퍼퍼가 없으니까
못 잡을걸.
내가 나설
약과 버퍼가 없으니까 약공을 줬지.
이 험담한 녀석에게.
야, 이거는 발렸다. 어.
내가 나설 때인가?
잠깐만, 이게 왜 안 죽었지 얘가? 아까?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아, 이게 쥬다스를 안 때렸구나. 아, 쥬다스를 안 때렸어.
내 잠을 방해하지 마.
연희장 신구가 이거는 뭐 못 이길 것 같아요. 요즘 라드그리드 빼는 사람들도 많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방덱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근데 나 왜 저 사람만 만나지? 결국에?
서 있지 못할 거다.
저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루디 버전 닉네임 일 위 원정대 루디 버전 뭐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포켓몬이야 이게? 어? 소드 실버 버전처럼 뭐 소드 버전 실버 버전 뭐 이러게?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내 지켜야만 여흥으로 어딜 보는 거야?
잠시 쉬.
코리 프레이야 시오지옷?
잡을걸?
시오지옷 뭐야? 각 위험 광기는 별로인 거야. 아, 그니까 요즘에 위험률을, 그리고 연희한테 앞줄에 그 평타 딜러로 쓰는데 여, 위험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예.
내 잠을 방해하지 마.
명하리라. 종말을 선사하라.
프레야 장비는 절대 속속이 아니고 절대 방무방무.
이런 녀석에게.
여흥으로
속속 줄 가치가 없어요.
감당할 수 있겠어? 너를 이길 자는 오직 나뿐이다.
프레야는 그냥 딜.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여
일단은 삼십 각이면 그냥 쓰시되 영강 올려야지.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영원히.
여흥으로
야무지구만 연희.
귀찮아.
어? 효과 공격 안 나왔네? 웬일이야?
서 있지 못할 거다.
요즘에 위험? 위험이요?
여흥으로
아, 별빛님이 각 위험의 광기. 근데 그거는 이제 스킬 쓰는 연희한테 각 위험 주시고, 요즘에 지금 보니까 거의 다 연희가 속속이에요. 위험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스킬 쓸 연희가 아니면.
이런 녀석에게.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위험이 어울리는 영웅? 어, 트루드? 어, 트루드 정도? 예, 위험을 많이 안 써요, 지금 현재. 상위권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험 잘 안 써요. 자, 게임 시간 이십 시간 이상. 쥬다스를 이용한 덱이 너무 다양하다 보니 약간의 혼란이 온 상태입니다. 아, 캐릭터의 영웅 강화와 보유된 악세로 지금 당장 꾸릴 수 있는 가장 좋을 것 같은 덱 조언을 주십사 아, 카톡을 보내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추신, 저도 허리가 아픕니다. 조언 좀. 아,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겔리두스를 아예 빼버렸잖아, 나는. 짜증나갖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겔리두스 때문에 연쇄 터져갖고.
사신이 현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근데 또 저 겔리두스가 또 캐리할 때가 있어.
내가 나설 때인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냅두면.
잠시 쉬고 내가 나설 때인
어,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어, 이거 사람, 야, 야, 이거, 이거 뭐야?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잠깐만. 아우, 야. 이거, 샤, 이거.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아, 나방이 겁나 크게 들어왔네. 어떻게 들어왔지? 저 무슨. 잠시만, 저 나방 좀 잡고 올게. 억쇠를 앞줄에 일부러 준 게 아니라 이분 지금 세공 포인트도 없고, 예, 광기도 만들어야 돼갖고 그냥 맛만 보자는 거에서 준 거예요. 예, 못 만들어갖고 광기 억압이나.
명하리라. 종말을 선사.
행너크로 님 천이백 개 고맙습니다.
아, 우리 행로크루님 천이백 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
호으 흐릅니다.
나방 좀 잡고 올게요. 나방이 너무 커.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이거 냅두면 큰일 난다. 아, 잡을 죽겠네.
이시여.
지금 다쳤거든? 어, 빨리 잡고 올게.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
저 뒤, 뒤로 넘어와서. 컴퓨터 뒤. 이거 어디, 어떻게 들어온 거야? 나방은. 어디 갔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새끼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방송하는 마.
감당할 수 있겠어?
어디 갔어?
나를 이길 자는 오직 나뿐이다.
야! 나방아? 나방 어디 갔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나방? 나방?
영흥으로 딱이군.
나방? 나방스?
영흥으로 딱이군.
나방스? 어, 나방스?
이것이 나의 완전한 힘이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넌 날 막을 수 없.
나방스? 어디 갔지?
어딜 보는 거야?
안 보이네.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나방스가 안 보이네.
모조리 쓸어버려라.
나방스가 없어졌어. 보호색을 띄었다, 나방스가.
넌 날 막을 수 없다.
아, 내 잠을 방해하지 마.
어두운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손바닥만한 나방? 있어. 손바닥만한 나비도 있어. 제비나비라고 겁나 큰 나비가 날라다녀요.
이시여.
근데 지금은 없고 한 늦여름에서 가을쯤 되면 나와. 이만한 나비. 이만한 나비. 진짜 이만해요.
넌 날 막을 수 없다.
크기가. 손바닥만 해. 손바닥 두 개 합치면.
군대, 군대에서는 자주 보는 나비인데. 제, 제비나비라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산에 가면 많어. 처음에 그걸 보면 새, 오, 새인가? 오, 새인가 보면 나비야. <laughs> 나방도 겁나 커갖고, 어, 저기 산속에서 이제 군생활 좀 하신 분은 알겠지만, 나방이 겁나 큰 게 있어요.
넌 날 막을 수 없다.
진짜 이만한 게. 그, 뭐지? 날개가 형광색인 나방이 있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형광색, 뭔가 그, 똥파리 막, 그런 색깔.
더 놀고 싶지만 모두 잠들 시간이야.
화려한 색깔의 나방도 있어.
영원히.
팅커벨은 의외로 없어요.
넌 날 막을 수 없다.
하루살이. 하루살이는 의외로 없어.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이거 어쩌다가 게임이 이렇게 됐어요? 근데? 연희가 캐리하는 장면이야?
모든
그래, 민트색에 물 빠진 느낌의 색. 맞아, 맞아, 맞아. 그나봐.
이대로
이거 겔리두스가 캐리할 거야. 그러니까 매즈덱 같은 거는 겔리두스가 캐리를 잘해요. 그래갖고 빼기가 좀 그래, 또. 겔두가 캐리를 합니다. 매즈덱.
넌 날 막을 수 없다.
저 나방 못 잡아도 한 며칠 있으면 시체로 발견돼. 아, 시체로 발견될 거야. 이거 겔리두스가 캐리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때의 힘이
아닌가?
모든 것이 끝날 거야.
매즈 걸리면 나가리다. 오케이.
자, 끝내볼까?
옆에 언니가 저의 잘생긴 애 누구냐고라는데요? 딩근 코리씨라 했어요.
머리가
모조리 쓸어버려라. 나의 영물이야.
뭐라고?
머리가.
네.